명심보감 천명편. 하늘을 따르는 자는 살고 하늘을 거역하는 자는 망한다. 하늘의 들으심이 고요하여 소리가 없으니 푸르고 풀은 어느 곳에서 찾을 것인가. 높지도 않고 또한 멀지도 않다. 모두가 다만 사람의 마음속에 있을 뿐이다. 인간의 사사로운 말도 하늘이 듣는 것은 우레와 같고 어두운 방 속에서 마음을 속일지라도 귀신의 눈이 보는 것은 번개와 같다. 악의 그릇이 가득 차면 하늘이 반드시 그를 죽인다. 혹 사람이 착하지 못한 일을 하여 훌륭한 이름을 얻는 자는 사람이 비록 해치지 않더라도 하늘이 반드시 그를 죽일 것이다. 오이씨를 심으면 오이를 얻고 콩을 심으면 콩을 얻는다. 하늘의 그물이 넓어서 보이지는 않으나 새지 않는다. 나쁜 일을 하여 하늘에 죄를 얻으면 빌 곳이 없다.